구독을 MG씨, 저번에 햄버거 대 떡볶이 보셨어요?
응? 어, 봤지.
그 시청자 수가 무려 2배, 2배가 됐어요.
두 배나?
오, 아주 대박 났다고요. <laughs> 데려오라고요?
걔네들 또 데리고 와. 데리고 오라고!
어떻게 데려와요?
그냥 데리고 와!
어떻게 데려오라고요?
아, 데리고 오라고!
<laughs> 약골 자식. <laughs>
데리고 와!
야, 저번에 떡볶이 대 햄버거 방송한 거 있잖아. 돈 500만 원 받았나?
네가 받은 거야 이거?
네가 이겼잖아.
나 안 들어왔는데 돈?
니 또 돈 받고 흰꼬같이 할 거잖아.
아 진짜 안 들어왔다 돈. 봐봐 봐봐.
진짜 와, 쏘 사기꾼이네 그 방송국.
맞지? 안 들어왔다 나.
어른들은 다 사기꾼이라니까.
그러니까 믿을 걸 못 된다.
아, 이 넓은 동네에서 어떻게 구하라는 거야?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 저기 있다!
이 사기꾼 아저씨.
그러니까 돈 언제 줄 거예요?
돈?
그때 500만 원 이기면 준다면서 왜 안 줬어요?
그러니까.
아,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이번에 이기면 1,000만 원, 1,000만 원 드릴게.
아, 거짓말하지 마세요.
어른은 한 번은 거짓말 좀 어른
야, 가자.
그래, 알바비도 안 들어왔는데 무슨.
안 돼요. 아이, 1,000만 원 줘야죠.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다시 돌아온 민태성 기자입니다. 여러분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과 사랑과 힘에 의해서 저희가 무려 시청자 수가 두 배나 올랐습니다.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2탄을 이렇게 준비했는데요. 그 저번에 승리하셨잖아요. 승리의 소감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정말 좋은 말씀인 것 같습니다. 저번에 아깝게 지셨는데 지신 그 이유나 그런 거 있나요? 아, 그랬군요. 그것 때문에 지금 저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 준비해주신 요리는 뭐죠? 아, 라면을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정말 기대되네요. 저도 라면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럼 이번에 어떤 요리? 아, 예, 이번에 파스타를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아, 정말 기대되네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면 요리. 그러면 일주일 뒤에 뵙겠습니다. 니들 뭐해? 요리하러 안 가?
왜 속여요?
뭘?
안 할 거란 말이에요. 돈도 안 주면서.
아빠 죽겠다고 진짜.
신고할 거다.
니들 혹시 저번에 그 500만 원 때문에 그러는 거야? 네.
맞아요.
자, 그러면 자, 이 엄청 많은 돈이 있는 수표야. 얼마인지 알아? 맞춰봐. 맞춰봐.
300만 원?
아니지, 아니지. 1,500만 원. 어? 무려 1,500만 원짜리 수표라고. 갖고 싶지 않아?
네.
갖고 싶지?
네.
이번 요리 승리자 1,500만 원 준다. 따라와 빨리 빨리. 멍청한 놈들. 5,000원짜리인데. <laughs>
아, 배가 고파 죽겠네. 라면 한 그릇 먹고 싶은데 돈도 없고. 아유.
아저씨. 아저씨 라면장인 마이콜 맞죠?
맞아.
저 라면 끓이는 방법 가르쳐주세요.
해주면 뭐 해줄 건데?
저 이번에 TV 프로그램 나가거든요.
응. 응.
상금 반 나눠드릴게요.
상금이 얼마야?
1,500만 원이요.
1,500만 원?
네.
야, 알겠어.
반띵, 반띵.
야, 그럼 따라해봐.
네.
꼬불꼬불 꼬불꼬불 맛 좋은 라면. 라면이 있기에 세상 살맛나. 하루에 10개라도 먹을 수 있어. 후루룩 짭짭 후루룩 짭짭 맛 좋은 라면.
아, 라따뚜이라도 있으면 파스타 만드는데 1등 할 수 있는데. 아, 라따뚜이 제발. 1,500만 원 라따뚜이만 있으면 1,500만 원 딸 수 있는데. 어떡해. 어디 라따뚜이 없나?
나 불렀어?
깜짝아! 아니, 쥐가, 이 돼지가, 이거 뭐고? 혹시 라따뚜이?
아니, 난 라따뚱이야.
라따뚜이구나. 너 파스타 잘 만들지?
그럼.
나 좀 도와주면 안 돼?
<laughs> 그래, 도와줄게.
도와줘! 라따뚜이, 라따뚜이.
그래, 잘 갔다 와. 아, 난 라면이나 먹어야겠다.
아, 저게 뭐야? 아, 어떡해. 이게 뭐지 이게 다? 아이, 아무튼 빨리 잘 갔다 와. 벌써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정말 기대되네요. 일주일이 지난 지금 라면의 장인님과 파스타의 장인님은 얼마나 그리고 어떤 걸 준비하셨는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자, 라면의 장인 나와주세요.
쫄깃쫄깃 어덩텅텅 농심 너구리, 너구리 한 마리 몰고 가세요. 너구리 한 마리 몰고 가세요.
아, 예, 그 라면의 명가 농심 너구리에서 예, 너구리가 오셨네요. <laughs> 아무튼 다음 파스타 장인 나와주세요.
올리브 워터 파스타, 크림 파스타의 장인 미스터 파스타야. 오늘 제가 준비한 파스타 소개해드릴게. 요요요. 파스타, 유럽에서 온 파스타 보여줄게요. 파스타를 느끼하게 해줄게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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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구리.
아, 예. 라면 장인과 파스타 장인 일주일간 준비해주신 것을 보여주세요.
구리 너구리.
아!
요리가 완성되었습니다! 라면 장인의 해물라면! 아, 정말 맛있어요. 맛있어 보여요. 자, 우리 파스타 장인의
크림 파스타.
아, 진짜 맛있겠네요. 뭐가 더 맛있을 것 같으세요?
먹어봐야 알지.
역시 보기와는 다르다. 한번 라면 먼저 드셔주십시오.
한번 먹어볼까?
아, 어떤 맛이 날지. 아, 정말 맛있어 보여요.
이 맛은! 우와, 여긴 어디지? 뭐야? 바다잖아!
와, 표정만으로 맛있음이 보입니다.
와, 더 먹어봐야 되겠어.
와,
와.
오, 정말 맛있겠다. 문어를 산채로. 조개, 쫄깃. 와, 거의 진공청소기 같아요. 맛있어. 지금 맛이 어떻습니까?
아, 진짜 맛있어.
천상의 맛이라고 합니다. 아, 보는 내내 침샘에 물이 마르질 않아요, 침샘에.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크림 파스타 한번 먹어주시죠.
한번 먹어보지.
와, 치즈 향이. 오, 소리.
오, 고소한 치즈, 부드러운 크림, 그리고 버터까지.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맞기 이탈리아에 온 것 같아. 이탈리아 본토에서
와, 미쳤어요. 오, 맛있겠다.
너무 맛있어.
끝난 게 아니야. 라면 장인의 해물라면, 파스타 장인의 크림 파스타. 아, 정말 보는 내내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어떻게 더 맛있는데 1등! 누군가요? 1등!
댓글로 남겨주세요.
동산아. 괜찮아?
동산이 너무 멋있어. 구독자들을 위해서 얼굴에 막 썼어, 얼굴을.
아,
뭐 구독자님들이 즐거워하면
오, 멋있어.
피부 마사지 되고 좋겠다 근데.
그럼 네가 다음 주에 시황이가 하는 걸로.
아야야야.
다음 주에 더 심한 걸로 합니다.
아야.